아, 제 와이프도 열성 팬인 거 아시죠?
영광입니다. 성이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천 선생님 모시려고 우리 한인회가 얼마나
다시 할게요. 예. 다시 한 번요. 이해해 주세요.
내가
네. 연기 오늘 처음 하는 일반인이니까.
액션! 천 선생님 모시려고 우리 한인회가 얼마나 애썼는 줄 알아요? 동원할 수 있는 백은 다 썼는걸요.
컷. 컷! 아유, 잘하셨고.
다 먹었어.
컷 좋았습니다.
열심히 둘이 같이. 계속 치고 있. 힘들죠? 힘들어, 힘들겠어.
제가 로나가 됐어요. 완전히 을이 되었습니다. 로나야, 그동안 내가 너무 미안하다. 당해보니까 알겠더라. 원래도 미안했지만 더 미안하다.
걔 우리 엄마 죽인 살인자 딸이야. 난 걔 때문에 엄마를 잃었다고.
시계 방향.
펜트하우스 시즌 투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정말 안 맞아서 못하겠다.
아니야, 저 밑으로. 내 이놈들 용서치 않으리라. 그래! 나 너네랑 친구 먹었다! 니들은 제가 불쌍해. 어디에 뭐 빠진 거 같아.
첫 촬영이 끝났어요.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무릎이 까졌어요. <laughs> 네, 빠이빠이. 저 어때요? 단발 자른 거?
기타 치면서 이렇게 뭐 하시는 거죠?
Felicidades por tu boda.
어디 말이야?
스페인.
확실한 거야? 아니면 아, 진짜?
아, 찾았죠. 네, 너무 좋아하는데.
규진이 되게 끼가 많아.
끼가 많아.
끼가 많아. 재능이 많아.
Felicidades por tu boda.
프로포즈하려고 바쁜 오늘까지 대단한 거야?
그러면 네.
그니까요. 중요한 약속도 다 취소하고 냉큼 달려왔지요.
이 나이인데 어, 그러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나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게 되게 감동적이야.
어, 그게 감동적이라니까. 이게 용기라니까, 용기 진짜.
용기와 노련미.
노련미.
남태 씨, 당신을 신주변 살인사건 용의자로 체포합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살인 용의자라니!
일어나! 일어나! 너란 말이야! 내가 내 와이프를 왜 죽이냐고! 일어나!
그렇습니다.
무슨 대본에 한번 들어. 알았지?
어, 이게 시즌 투 헤어스타일이야?
어, 어머님이 되나?
미세하게 바꿔서
여기서 우리도 보이는 거죠? 나 어, 보여 보여.
오윤희가 왜 여기 있어?
하고 그리고 우리 연결 형상은 앞장서서 가는 걸로 할게요. 네. 일반 법인만 안 하는데.
치욕적이야. 진핀 안 아프시죠? 응, 괜찮아.
네.
원래 이런 거 진짜 쓰는 거예요?
네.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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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했을 때는 원래는 이거 말고도 이것까지는 원래 해야 돼요.
컷!
컷!
좋습니다.
첫 촬영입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나가 떠나요. 그래가지고 석훈이가 전력 질주를 해서 잡으려고 했는데 차마 잡지 못하는 <laughs> 그런 씬입니다.
옷을 너무 쉽게 하나 사주시고 있었구나. 어, 돈도 많으면서.
오늘 약간 왕자님 같지 않아?
수고하셨습니다.
소설가시 끝났습니다. 저 촬영 잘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우윤입니다. 오늘 이제 드디어 시즌 투 첫 촬영을 했는데요. 어, 날씨가 그새 너무 많이 추워져서 어, 춥지만 어, 그래도 열심히 또 열정을 불태워서 어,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드라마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윤이 어, 여러분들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많이 펜트하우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안녕.
네, 안녕하세요. 김소연입니다. 아, 네, 어, 이제 오늘이 시즌 투의 첫 촬영, 방금 첫 씬을 찍었습니다. <laughs> 어, 음, 지금 스타일에서도 변화가 있고 해서 어, 좀 아직은 어색하기도 한데 음, 더 열심히 찍어서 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펜트하우스에서 주단태 역할을 맡은 엄기준입니다. 네, 이제 드디어 펜트하우스 시즌 투가 음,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네, 뭐 안경이 좀 바뀌었고, 뭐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었고, 뭐 <laughs> 이런 느낌, 뭐 이 상태로 지금 네, 이제 시즌 투 촬영 시작했는데요. 아, 이번에도 되게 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벌써 대본을 읽어봤는데 너무나 흥미진진하고 아주 새로운 사건들이 또 빵빵 터지는 그런 재밌는 어, 시즌 투 펜트하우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펜트하우스의 이규진 역할을 맡은 봉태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펜트하우스에서 하윤철 역할을 맡은 윤종훈입니다.
네, 시즌 투에서 뭐가 바뀌었죠?
아, 갑자기 <laughs> 갑자기 지금 다짜고짜.
네, 뭐가 바뀌었죠, 하윤철 씨?
네, 아, 네. 아, 많은 것들이 네, 어, 바뀔 것 같습니다.
어, 어, 헤어스타일 바뀐 것 같은데요?
아, 어, 그러네요. 어, 안경도 바뀌신 것 같은데.
아, 네, 저도 헤어스타일 바뀌었.
어, 이게 잠깐만, 이게, 이게 뭐, 이게 뭐가, 뭐가 생겼네요?
어휴! 뭐가 있어요? 네, 뭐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의상이 뭔가 굉장히 고급지죠.
네. 어, 네, 저도 뭔가 아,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서 네, 아주 잘 됐습니다.
고급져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또 바뀐 거는 비밀이죠? 네, 비밀입니다. 이제 우리 끝으로 각오 한마디씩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시즌 투 각오.
네, 아, 아, 시즌 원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시즌 투도 어, 열심히 준비해서 부끄럽지 않은 작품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즌 투에 더 열심히 찍어서, 어, 시즌 원을 사랑해 주신 것만큼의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잘 촬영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펜트하우스 시즌 투의 로건리 역할을 맡은 박은석입니다. 네, 이렇게 어, 시즌 투를 첫 촬영을 마쳤고요. 어, 시즌 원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곧바로 찍으니까 어, 뭔가 새로운 챕터가 열리는 것 같으면서도 어, 아직까지 전 시즌의 어떤 감정들이 확실히 좀 살아있어서 어, 굉장히 또 스펙타클하고 어, 기대가 크네요. 어, 시즌 원에 어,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펜트하우스 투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